은퇴를 했지만 아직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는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, 육십오 세부터 기초연금이 나온다는데 그 전까지는 어떻게 버티라는 걸까 하고 고민하는 분들 많으시죠. 오늘은 바로 이 공백기를 채워주는 새로운 제도, 장년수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곧바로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합니다. 특히 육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소득이 완전히 끊기기도 하죠. 정부는 이런 소득 공백기를 메우기 위해 장년수당을 신설했습니다. 단순히 돈을 주는 제도를 넘어 이 연령층의 생활 안정과 사회 참여를 돕겠다는 취지입니다. 장년수당은 육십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 받을 수 있는 국가 지원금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부 지역에서 시범 시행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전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. 지원 금액은 연 백이십만 원, 즉 매달 십만 원 수준입니다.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오 년간 누적하면 총 육백만 원이 됩니다. 생계의 보탬이 되고 안정적인 노후 준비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지원입니다. 모든 분들이 장년수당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대상은 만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 사이의 장년층이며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. 또한 해당 지자체 거주 기간 요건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기초연금처럼 소득 하위 계층에게 우선 지원될 가능성이 크고 지자체별로 예산 상황에 따라 지급액이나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장년수당 신청은 간단합니다. 주민센터를 방문하거나 복지로 홈페이지 같은 온라인 시스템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, 주민등록등본, 통장 사본, 그리고 소득재산 증빙 서류입니다. 일부 지자체에서는 기초연금처럼 자동 지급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내가 거주하는 지역에서 시범 시행 여부와 신청 조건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. 장년수당은 단순히 월 십만 원을 주는 제도를 넘어서 은퇴 이후 육십오 세 이전까지의 공백기를 메워주는 중요한 안전망입니다. 또한 중장년층이 자존감을 지키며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는 지자체별 맞춤형 지원이나 다른 복지 제도와 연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정리하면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지원금, 장년수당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되어 이천이십칠 년 전국으로 확대됩니다. 조건을 확인하고 준비 서류를 갖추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제도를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